자, 운영 규정을 우리가 만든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근데 우리가 평가 지표, 그러니까 제가 운영 규정을 넣어놨지만 여러분들 운영 규정도 따로 있잖아요. 그럴 때 부분적으로 넣고 싶다 할 때 방법입니다. 운영 규정 중 직원의 복무 규정, 여기 보시면 일단 역할, 이거 전문가처럼 잘하는 사회복지사로 답변해줘. 보시면 운영 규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출근, 결근, 휴일, 휴가, 출장, 포상 및 상벌 등을 어떻게 해요? 복무 규정을 포함해서 만들어줘 하면요, 여기 뜹니다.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어서 넣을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참고로 운영규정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면 돼요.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제 루틴을 잘 활용합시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